가자. 피즈장인이네.
웃기로 만들어진 거야?
이러면 게이드가 아니냐? 아, CS 먹었으면 게이득이었는데. 와, 이걸 못 때려? 와, 나 마우스 포인터 이거.
뭐해?
나이드. 어? 더블 킬이라고? 나 신짜 어떻게 잡았지? 잠깐만, 나 Q로 잡았어? 아, 잉? 님들 예측한 거 아닌데요, 저? <laughs> 어? 노린 거 아닌데요? <laughs> 아니, 노린 거 아니라고. <laughs> 아니, 몰아가지 말라고. 예측한 거 아니라고.
않았으면 변화가 오든 말든.
<laughs> 나 왜 더블 킬이냐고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 졸라 어이없네. 아, 갑자기 더블 킬 떠 있어서 놀랐네. 아, 뭐지? 아니, 더 소름 돋는 건 내가 그 장면을 못 봤어. <laughs>
아, 타고만의 규율이 있지만 아, 됐어. 그냥 같이 어울려 놀래.
아, 이거 조용히 있었으면 객간지나는 장면이었던 건가? 너무 아쉽다. 조용히 있을걸.
무빙을 한번 싹 가볼까? top 생각보다 라인전 잘하는데 근데? 아, 이거 뭐야?
좋은 일이 생길 거야. 반짝이를 터뜨리면서 말이야.
안 갈랬네.
좋았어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미드가 끝나버렸네 피즈야.
웃어봐, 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불쌍하고. 야, 뭐야? 아, 나 왜 씨발 Q를, 아니, 야, 나 왜 Q, 아니, 아, 잠깐만, 딴 건데. 아니, Q를 왜 못 썼지? 나 왜 이래 지금? 진짜로. 아, 그냥 냅뒀어야 됐네 이거.
당했습니다.
어, 스노우볼 오지게 굴러가네. 아, 방금 피즈 딴 건데 이거 무조건 딴 건데 Q를 못 눌렀어. 엥, 이게 된다고?
우와, 오늘은
피즈가 하는데 왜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와, 진짜 개 컸다. 조졌다. 알리가 너무 혼자 박았어 저건. 야, 이 라인을 두고 집에 간다고? 실화야? 피즈가 욕심이 없네. 이 라인을 두고 집에 갈 수가 있구나.
낮은 너무 밝고 밤은 너무 어두워. 난 더 많은 색깔을 원해.
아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씨 못 누른 거 열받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그렇다고 쌍욕을 박아버리네.
난 가끔 그냥 그래.
너무하네. 좋은 거 떠라. 나쁘지 않아.
이건 마음에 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잡아주자. 아, 미친놈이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그럴 거면은 풀을 먼저 쓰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 리얼 이해 안 가, 저런 거. 못 맞출 것 같으면. 못 맞추면 가지 말든가.
초대기편 종말의 노예 등등 기타 등등 잘했지? 경고는 충분히 받은 거다.
당연히 존망하지. 네가 못하는데. 망할 수밖에 없게 게임하면서. 또 죽어? 어. 블루 털렸구나.
이 장난꾸러기 될 땐 말이야. 가슴으로 먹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일단 이번 방 목표는 피즈를 빡시게 하는 거야. 아, 그만해 진짜.
개자식아.
제압되었습니다.
잘못 썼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빨리 가야 돼, 미드. 너랑 놀 시간이 없다, 형은. 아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생신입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양아치냐, 진짜로?
트리플 킬.
저건 내 킬이지, 저건. 게임 끝났죠? 히히. <laughs> 개빡치겠다, 피즈. 집 가면서 대사 하나 더 줘줘야겠다. <laughs> 히히. 죽여버리고 싶겠지? 나를 노릴 거니까 분명히 초식이 하나 있어야 돼, 이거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Bottom은 끝났지 뭐. 근데 리신 진짜 역대급이긴 하다.
들이랑 생물들도.
어? 아, 시간만 되면 이거 스틸각 보이는데 시간이 될라나? 에스마 몇이야? 570. 아이고. 아니 얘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좀 먹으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690임. <laughs> 이히히. 도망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따라가면 하지 않을까 이거? 뭐야 너 여기 있니? 얘 어디 갔어? 절로 갔구나. 일로 와. 와, 이게 안 맞아? 아니, 뭔가 이상한데?
신의 눈을 똑바로 봐서는 안 돼.
여기만 가면 애들이 사라지냐 왜?
말아 들어가도 안 되고 말이야.
버뮤다 삼각지대인가? 기분 나빠. 일로 와 이씨. <laughs>
여긴 유니콘이 별로 없네.
아, 리얼 열받겠다. <laughs> 진짜 올 것 같은데. 진짜 밀 수 있나? 못 밀겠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원래 난 도시를 떠나러 온 건데 이상 사형을
Bottom dive 갔을 것 같은데 그치? 핑을 찍어줬지만 좀 어쩔 수 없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볼까 한번? 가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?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. 분명히 삐져나오는 친구 한둘은 있을 거란 말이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삼거리에 와드 있을라나? 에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혹시 여기에 신짜오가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니까 오케이. 니가 먹겠다고? 응, 꺼져. 저도요. 메자이? 아니다. 미드에 피즈다. 히히. 물고기 코자자. 히히. 아, 진짜 좆같겠지?
세계가 살아남으면 좋겠는걸? 마음에
뭐라고 하고 싶은데 <laughs> 발려서 뭐라고 하지도 못하고. 왜 이렇게 잘 댕기냐 피즈 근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쟤네 조합 무섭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입장에서. 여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장의
콩콩이 좀 이상한데 이거?
전설의
콩콩이 위치 되게 이상하게 잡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하위. <laughs> 히히. 그러게 나한테 쌍욕을 박아? 이거 합법이야. 풀을 써서 재우고 뒤로 갔다가 와서 빵이야 하고 신짜오한테 죽을 일만 남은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이건 뭐 어쩔 수 없지.
적을 처치.
근데 이거 죽을 거 알고 있었어. 어?
아군이
리신은 근데 리신 형 잘하긴 해. 열심히 하자고. 우리 마음이 아프다. 뭔가 되게 열심히 하려는 건 보이는데 비꼬는 것 같다고? 비꼰 거 맞긴 한데 괜찮아.
왜 사실은 현실은 아니거든. 막 아무도 옆에 생각하면
사람이 매번 잘해.
아유, 됐어. 농담이야.
<clears throat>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피즈다 피즈. 오히려 못한다고 욕하는 거보다 이런 게 더 빡쳐. <laughs> 내가 볼 때 나 이미 차단했을 수 있어. 피즈님 <laughs> 대답 안 해주잖아. 차단한 거 같은데? <laughs> 한 거 같아 차단. 오
나오는 그런 거야.
까비. 요이씨 뭔데 너? 왜 여기 있는 거야? 와, 무빙 전문가. 잠깐만, 무빙 전문가 개오바 아니야 이거? 야, 리얼 무빙 전문가인데 미쳤는데 그냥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야 진짜 미친 거 같아. 어떡하지?
칼을 내리는 밤의 칼날 맛이 어떠?
그래도 안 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블루가 없네. 아, 여기 미드 막아야 돼. 아, 근데 나 신짜오한테는 이거 원콤 날 가능성이 좀 있어가지고 무섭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! 아, 까비. 이러면은 힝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쩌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! 죽어!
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베인 올 것 같아. 와, 무서웠다. 여기 있네. 우후. 따봉! 오케이.
중입니다.
<laughs> 이게 맞지. 진짜 얼마나 빡칠까 상대 입장에서.
전장의 지배자.
야, 근데 참고로 여기 다이아 1. 다이아 1 정도 잡힐 것 같은데 부실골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해도 재밌다 좀. 나 죽으면은 1,000원 아직 아닌데? 950원인데?
색을 칠해볼까?
아, 근데 조이하면 저 강박 너무 생기는 것 같아. 별풍선. 잉? 아까 신짜오가 먹었구나. 안녕. 탈진 있어서 그나마 괜찮긴 한데.
이게 이라는 건가?
천상의 강림.
자, 이제 대치하다가 poking하면 그냥 게임 끝났죠. 여기
전장의 신
한결같은 행동이군요.
빵야. <laughs> 아이 불쌍해. 진짜 아까 아래쪽에 있는 거 봤으니까.
빛의 선물이다.
여기, 아, 까비.
포탑을 파괴.
못 먹고 있었네.
적을 처치.
제거하리. 밝혀졌군요.
이건 차단 못하지? 어이구, 그거 죽었는데 피즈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날 보살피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점화 먹어주고.
뚫고
이즈리얼 Q 점화에 죽일 수 있으니까 각 좀 보.
제거하리. 천상의 강림.
여기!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거지. 여기! 불러봤자지 마!
장검하라.
자, 한 번 더. 세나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안 나와. 세나 여기 있다. 아, 근데 다른 애들이 너무 많은데, 여기? 우리 팀 바론 치고 있으니까 못 오게 합시다. 여기서 이런 거 막아주면서. 안 오네? 아래로 갔나 본데? 위에 시야가 다 있는데 안 보이는 거 보니까.
시간은 파도 같아서 뭘 실어다 주던 다시
<laughs> 이진이 아니야. 다른 사람들한테는 시비 안 걸래. <laughs> 피즈. 나한테 쌍욕 박았으니까 다시는 그 게임하면서 욕 못 받게. 너가 <laughs> 욕했잖아.
정당방위. <laughs> 열받긴 열받겠다. <clears throat> 응, 내꺼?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히히.
소환사 한 명
아, 야, 잠깐만. 아, 미안, 이건. 잠깐만, 이러면 이건 안 되는데? 이번에 끝내야 돼. 이번에 나 신짜오한테 죽으면 게임 끝이다.
널 꿰뚫고 있다.
얘들아, 미드 와줘. 아야, top으로 가자, top으로 가자.
제거하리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야소 나갔으니까 그래도 이길 수 있거든요, 이거 poking만 잘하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차피 금방 들어올 거야.
천상의 강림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나 화났다라는 그 모션만 취한 거기 때문에 웃고 있었다고.
제거하리니.
피즈 궁까지 빠졌으면은 위험한 거 이제 없죠.
널 꿰뚫고 있다.
일단은 세나나 이즈리얼 위주로.
밝혀졌구나.
저거는 일 나자마자 죽일 텐데.
걸렸군.
아, 일로와!
천사의
어?
널 꿰뚫고 있다.
오, 도망가! 이거거든, 이거거든.
천상의 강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두려움을 떨치리라.
수고했다.
소환사 한 명 게임을
이게 조이거든. 아, 근데 진짜 좀 오랜만에 하는데 역시 아직 잘한다. 역시 아직 잘해. 딜량 한번 싹 볼까? 레드 뺏어먹은 거 미안하니까 이거 주고. 야, 미쳤다. 이거 뭐야? 32,000, 39,000, 45,000. 와, 우리 팀 다 합친 거보다 3,000 딸리네. 지렸다. 주지. 좋았다. 이거지, 이거지. 21kill 다이아에서 이 정도 하지. 이게 다 조이라고.